국민의힘 윤상현의원은 요즘 야권에서는 윤석열대통령 탄핵 심판이 이미 결정됐다는 듯 조기 대선 띄우기에 여념이 없다. 그리고 일부 보수 성향의 인사들도 여기에 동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허황된 꿈에 김칫국이 남아나지 않을 지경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. 이어 윤 의원은 야권에서 조기 대선을 기정사실화시키려는 것은 두 가지 전략적인 목적이 있다. 하나는 야권의 유력 대선 후보인 이재명 대표의 대선 출마를 막지 말라, 즉 사법부의 이 대표의 공직선거법 이심과 관련해서 피선거권이 유지되는 판결을 내리라는 암묵적인 협박이며, 또 하나는 헌법재판소 재판관에게 법과 원칙에 상관없이 윤 대통령을 무조건 탄핵시켜라, 그러면 그에 따른 책임을 지지 않게 하겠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함이다라고 생각한다 라고 밝혔습니다. 또 헌법재판소의 편향과 불공정, 공수처의 위법 수사와 체포, 서부지법의 불법 영장 발부, 검찰의 공수처 불법 수사 인정과 잘못된 윤 대통령 구속 기소, 국민에 대한 카톡 검열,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위협 등 위법과 편법과 불공정으로 나라 전체가 무너지고 있는데도 조기 대선을 통해 정권 탈환이라는 제밥부터 챙기려는 민주당과 야권의 모습을 보면 가증스러울 뿐이다. 조기 대선은 윤 대통령이 탄핵되고 난 후의 일이며 확정되지 않은 미래의 허황된 꿈을 쫓는 일장춘몽이 아니라 지금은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을 공정하게 진행하고 정치적 편향에 따라 판결이 이루어지는 것을 막는 것이 최우선 과제다라고 전했습니다. 국민의소리 티비 김유하였습니다.